네.
지금 NFT 클레이튼 시장의 일 위가 메타콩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엠지세대 게임 일 위가 롤이잖아요.
네.
일 위와 일 위가 만났다.
아, 그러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오늘 제 배경 보이시죠? 오늘 이게 게임 캐릭터 같은 느낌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바로 리뷰할 게 롤클럽이라는 엔에프티입니다.
어, 네.
네. 이제 롤 하면은 누가 제일 유명합니까?
바로 페이커 선수죠.
그렇죠.
네.
덕님이 페이커 선수랑 좀 개인적인 그런 인연?
<laughs> 네.
아, 이게 개인적인 인연인가? 사진 한번 찍은 게 개인적인 인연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게 좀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네. 비즈니스 하다가 좀 알게 돼서 개인적으로 사진까지 찍었죠.
네.
제가 웬만한 연예인들 만나도 예전에도 안 찍었었는데, 네, 이분은 꼭 찍어야겠더라고요.
아, 네. 페이커 선수가 어떤 정도의 지금 인식인지 해외에서 그런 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 미국 이에스피엔 기자가 뽑은 대한민국 엘리트 사를 뽑았습니다.
아, 네네.
네.
첫 번째 봉준호, 아, 두 번째 손흥민, 세 번째 비티에스, 그리고 페이커가 동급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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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 정도입니다, 그냥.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사실 롤은 저는 하나도 모르거든요. 하나도 안 해본 적도 없고.
네. 네네.
근데도 저는 페이커 선수는 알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예, 유명한 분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 도대체 이 게임이 뭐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엘오엘 리그 오브 레전드고 월간 이용자 수가 일억 팔천만 명이 넘습니다.
아, 일억 팔천. 네, 장난 아니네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 월드 챔피언십에서 결승전에서는 세계에서 일억 육천만 명이 시청을 했어요.
야,
다음 재밌는 게 주간 피씨방 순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자 기사인데 리그 오브 레전드가 피씨방 점유율 사십칠 점 칠 퍼센트로 일 위.
네. 야, 그 이 위가 서든어택인데 지금 칠 퍼센트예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네.
압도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게임 하시는 엠지세대는 웬만하면 다 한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야, 그렇구나. 이 정도구나.
네.
네.
지금 NFT 클레이튼 시장의 일 위가 메타콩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엠지세대 게임 일 위가 롤이잖아요.
네.
일 위와 일 위가 만났다.
아, 그러네요.
네.
네. 딱 그 컨셉이네요.
맞습니다.
근데, 네. 이게 여기서 오해할 만한 게, 이게 그러면 롤을 만든 그 회사가 정식으로 이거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하나의 롤 광팬이 진행하는 그런 엔에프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롤을 만든 회사는 라이엇 게임즈이지만은 그 회사가 직접 진행하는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롤 광팬이 메타콩즈와 협업해서 이 롤 엔에프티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로드맵 한번 보겠습니다.
뭐 보면 일단 다 광고 위주고요. 뭐 홍보를 하겠다 이런 거고.
네.
근데 이제 거버넌스 토큰 발행 및 기능 추가가 있습니다.
네.
이걸 갖고 있으면 또 토큰을 주겠다. 그리고 라이엇 게임즈가 이제 롤 만든 회사거든요.
네.
여기랑 이제 협업을 제안해 보겠다라는 것도 로드맵에 있고요.
네.
이 만약에 이 커뮤니티가 커지면 진짜로 이런 협업이 협업 제안이 성사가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뭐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해외 롤 프로팀과 팬사인회 및 파트너십, 비행기 숙박 제공 이런 것도 있고, 네, 네네, 이천이십이 롤드컵 브이아이피 초대권 airdrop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멕시코라 적혀 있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이런 다양한 그런 재밌는 이벤트들을 많이 롤 쪽으로만 기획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에프에이큐 한번 보시죠.
네.
라이엇 게임즈의 협업을 제안할 건데 뭐 특별 full skin airdrop이나 인게임 캐릭터를 만들어줄 수 있도록 제안한다. 이게 뭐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minting 일정 만 개고 삼월 이십일일 오후 아홉 시에 일 차 presale하고 열 시에 이 차 presale, 열한 시에 public sale을 들어간다.
네. 네.
백팔십 클레이와 이백 클레이로 이루어져 있고, 홀더 혜택을 정리를 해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홀더 혜택과 열다섯 개 이상 NFT holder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반 홀더 혜택을 먼저 보면은 네, 롤스킨 airdrop, 그리고 뭐 파트너 프로게이머와 인플루언서들과의 친선 게임 추진, 롤드컵 티켓 airdrop, 메타버스 내 롤클럽 티나 캐릭터 생성을 계획 중에 있고, 우물이 계획 중에 있는데 우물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네, NFT 후원 프로그램을 혜택으로 주겠다는 거고, 그리고 열다섯 개 이상 홀더 혜택은요, 롤클럽 한정판 엔에프티를 drop을 할 예정이고요. 롤플레이 영상을 엔에프티로 발행을 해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굿즈 무료 airdrop 있고, 네, 콜라보 minting 시 사전 구매권, 네, 게임 교습 기회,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이 갖고 있으면은 뭔가 이분들한테 큰 혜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파트너사도 한번 잠깐 볼까요? 자, 파트너사는 메타콩즈가 일단 파트너사고요. 제일 크게 보입니다. 메타콩즈가.
네.
그리고 클라니움이라고 이제 클레이튼 계열의 아이디오 사이트 있어요.
네.
근데 얘네가 이거 NFT 팔고 나서 거의 아이디오라고 해서 했는데 거의 지금, 지금까지 몇 달 지나도록 아무것도 지금 아이디오 프로젝트를 내놓지가 않고 있거든요.
네.
지금 첫 번째로 내놓는 게 이 롤클럽 엔에프티고요.
네.
멤버분들이 이제 얼굴이 공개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지만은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대형 아이티 기업에서 일했던 그 아홉 명의 사람들이 뭐 자체적으로 그렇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팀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일 등과 일 등이 만난 그런 엔에프티고요. 하지만 투자액 책임은 각자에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제공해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투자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버핏이었습니다.
코인덕이었습니다.